아이샤, 아이샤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아웃 오브 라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배포 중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또다시 찾아온 에픽게임즈 무료배포 소식. 이번 게임은 아웃 오브 라인이라는 게임인데요. 어, 이 게임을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횡스크롤 퍼즐 게임이라고 해요. 뭐 영상을 봤을 때 보면은 횡스크롤로 움직이면서 뭐 창 같은 걸 던지고 그 창을 밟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창을 던져서 뭐 버튼을 작동시켜 가지고 길을 열거나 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뭐 자세한 게임 내용은 플레이를 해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고요. 어, 이 게임은 참고로 공식적으로 한글화가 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아주 좋아요. 어, 제가 이 게임을, 게임 영상을 봤을 때 처음 떠오른 게임이 그냥 림보였어요. 아, 이 림보 얼마나 재밌게 했으면 횡스크롤 퍼즐 게임 하면은 림보밖에 떠오르지가 않냐. <laughs> 뭐 림보랑은 많이 다른 컬러풀한 게임인 것 같은데, 뭐 게임을 플레이해보면서 림보랑 어떤 점이 다른지도 한번 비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어, 이 게임은 또 어떤 스토리가 있을지 어, 잠깐 플레이를 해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자, 바로 게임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아, 참, 그리고 이 게임 지금 화면에서 보이, 보시다시피 패드로 플레이하는 걸 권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게임은 패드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자, 가자. 새 게임, 옵션, 크레티, 크레디트? 아, 크레딧이잖아. 뭔가, 뭐가 크레디트야? 일단 옵션에서 자막 같은 거 있나? 어? 잠깐. 아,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주네요. 딱히 뭐 자막 뭐 그런 건 안 보이네요. 어, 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게임. 이 게임도 재미있으면은 언제 한번 끝까지 플레이를 해봐야지. 뭔가 진짜 림보 같아요, 느낌이.
음? 자, 뭔가 아무런 게임 스토리에 대한 설명도 없이 바로 시작하네요. 자, 왼쪽으로 쭉 갔을 때 아무것도 없고, 어, 점프. 일단은 점프 외에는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앉기도 없고, 그냥 좌우 점프 이거밖에 없네요. 저 파란색 큐브들은 뭐지? 어, 따라온다. 따라오는 거지? 아, 아니구나. 먼저 가는구나. 일단 내 친구는 황금 큐브. 친구 맞지? 갑자기 뒤통수 치진 마라. 오! 깜짝이야, 이씨. 뭐야, 저 기계팔은. 인형 뽑기야? 어우, 씨, 깜짝이야. 와, 약간의 뭐랄까 공포가 있네요. <laughs> 어씨, 깜짝이야. 여긴 또 뭐야? 내가 지금 움직여야 되나? 아, 움직여야지 얘가 일어서는구나. 자, 일단은 왼쪽으로 아무것도 없고요. 어, 파란 큐브. 세이브 포인트인가? 아니구나. 뭔가 능력을 쓰는 거구나. 아, 혹시 파란 큐브를 모아가지고 이런 나무에다가 아까 전 그것처럼 잔뜩 열매처럼 매달아야 되나? 아, 점프가 A다. 일단 이 게임의 목적은 큐브를 찾는 것 같아요. 음, 어? 안 잡혔구나. 난 또 잡혀간 줄 알았는데, 황금 큐브. 어? 아, 주인공의 됐다. 창. 아, 요걸로 요렇게 조준하고, 아, 쏘라고 하고, 아, 요렇게 회수도 할 수 있구나. 던진 다음. 오, 멋있는데? <laughs> 욘두가 된 느낌? 어, 이거 영상에서 봤던 거다. 이건 욘두라고 해야 돼. 어, 뭐야. 아, 상자 옮기기. 욘두로 봐야 되나? 아이고. 토르로 봐야 되나? <laughs> 와우, 오, 겁나 빠, 뭐야. 어? 나랑 똑같은 애들이 있어? 저 밑에 닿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건 아닌가? 뭔가를 찾고 있는데? 저 기계팔들? 뭐지? 나하고 똑같은 애들이 여러 명이야. 슬라이딩 같은 게 있나? 아, 그건 필요 없구나. 그냥 달려가면 되네. 뭐야, 쟨 또 왜 저래? 너 뭐하니? 뒤에? 확실히 이런 게임 방식은 림보 같아요. 어, 파란 큐브. 어디가? 맞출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서 요렇게 한 다음에 저거를 맞추면, 어! 요런 식으로.
음. 여기서 올려서 요걸 맞추고 빨리 달려서 요렇게 하고, 음. 굳이 먼저 맞출 필요는 없었네요. 그냥 이렇게 가면 됐었어. 일단 게임 방식은, 어, 뭐야? 아, 빨간색 빛에는 걸리면 인형 뽑기 당한다. 오케이. 자식이 왜 반응을 안 해? 오, 야, 이, 저 자식이? 내가 지나고 나니까 반응을 하네? 나한테 인사하는 거야? 매달리기는 없나 봐요. 일단 매달리기는 없고 무조건 창 던지기, 창 던지기로. 어, X를 누른 상태로. 아, 아, 와, 요건 좀 신박하네. 이렇게 고정시키고 가고. 자, 여기는 일, 아, 이런. 여기는 일단 요 창 박아놓고 이건 무슨 자, 아, 아하! 이렇게 한 다음 밀고 끝까지 한 다음에 창 회수하고 던지고 요걸 이렇게 밀면 끝. 됐다. 가자. 일단 게임 방식은 어, 어, 씨! 야, 어디까지 꺾어? 와, 놀래라. 이건 그냥 모르면 당해야지잖아. 야, 아, 어, 들킬, 아, 씨! 어? 너 벽돌 할 수 있어? 이 자식이 벽돌을 하네? 이야, 어디까지 오는 거야, 이 자식. 자, 일단 빨리 밀고. 어우, 무서워. 끌고 와. 저 인형 뽑기 정말 짜증나네. 어? 잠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다행이다. <laughs> 어씨, 바닥이 낮아서 다행이다. 순간 창 회수하고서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싶었네. 아, 내가 이런 식으로 도와줄 수도 있구나. 어, thank you. 어, 큐브다. 뭔가 이 큐브를 다 모으면 진엔딩 뭐 그런 게 있나?
자, 일단 고정시키고 회수. 이건 뭐지? 어우, 와우. 건방진 놈. 회수. 쏴줘. 와, 겁나 빨리 쏜다. 이거 이때 내가 밑으로 가면은 쟤하고 만날 수 있나? 아, 요렇게? 오우, 아슬아슬했다이? 이것도 뭔가를 타이밍 맞춰가지고 쏴야 되는구만. 아슬아슬하게 된 것 같긴 한데. 조금, 조금 모자랐나? <laughs> 꽤 은근히 따지네. 됐다. 이제 됐지? 좋았어. 어우. 이런. 오! 오, 팀플레이 좋았어. 오, nice, nice. Very nice. 아니, 아니. 꽂아. 타세요. 된 거 아니야? 뭔가 아닌데? 아, 여기 밑에 톱니바퀴를.
요건 거 같은데? 여기서 요렇게, 아, 어디, 어디다 쏴? <laughs> 어디다 쏴? 나 거기다 안 쐈어. 여기다 쏘고 올라가서 요렇게 가자. 자, 여긴 또, 오씨. 요거는 내가 실수하면 제가 죽는구나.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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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빠르게, 빠르게. 건너. 좋았어. 잘했어. 아, 내가 못했다. <laughs> 쟤는, 아이씨. 아이, 쟤는 잘 건너갔는데. 약간 거리 감각이 좀 이상하네. 자, 빨리 내려가. 둘. 됐어. 건너가. 안전하게 창을 던져버려야 되려나? 자. 아, 저 가시에 찔리면 안 되는데. 요러면 되지 않나? 요 상태에서 좀 더 안전하게. 어, 미끄러지네? 요렇게 하고. 아이, 쏠, 아, 야! 아, 미끄럽다, 바닥. 바닥 겁나 미끄럽다. 이거 왜 갑자기 이 인 협동 게임이 됐냐?
좀 더 깔끔하게? 요렇게? 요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어, 됐다. 어휴. 찍어. 가자. 좋았어. 어? 아이고. 아, 우리 친구와 헤어졌어요. 저거 진짜 인형 뽑기라니까? 자, 뭐 아무튼 뭐 요 정도면은 이 게임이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 게임인지는 대충 설명이 끝난 것 같긴 해요. 뭐 이 이상 뭐 새로운 퍼즐이 있을 순 있겠는데 뭐 그 이후의 이야기는 직접 플레이 해보면서 한번 알아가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뭐 아무튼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 무료배포 소식을 전할 만큼 플레이를 해본 것 같고요. 아, 이 다음에 또 게임이 또 있는데, 아, 이번에 에픽게임즈에서 게임을 두 개를 무료배포로 해가지고, 아, 하나씩 하는 게 오히려 나한텐 좋은데. <laughs> 뭐 아무튼 이 영상 찍고 바로 다음 게임 영상 해보려고 해볼게요. 자, 아무튼 현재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배포 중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저는 게임 재밌게 플레이 해봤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샤. 다음에 한번 플레이 해봐야지. 끝까지.